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펠 인시그니아라는 차를 색칠할 건데요. 저는 오늘 파란 스티커를 할 거예요. 저는 오늘 파란 스티커를 하겠습니다. 파란 스티커는 파란색으로 하면 되고요. 외국에서는 파란 스티커 2개인 차도 있다는데요. 그리고 저는 오늘 청록색 차로 색칠해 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실제로 나와서는 이쪽 창문을 이제 가로질러주는 이 옆쪽은 검정색으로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검정색이에요. 그리고 저는 청록색 차로 색칠할 건데요. 청록색 장애 모양 같죠? 저는 엄청 꼼꼼히 색칠할 거예요. 대충. 저는 그리고 마크는 노란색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 마크 안에 있는 이 그림은 주황색으로 할 것이에요. 그리고 헤드라인 쪽도 저번에 말했을 텐데 헤드라인 쪽은 실제로는 주황색이에요. 저는 그리고 살짝 이렇게 주황색을 칠하고 실제로는 그럴 거고, 그리고 이쪽을 범퍼는 왼쪽에 있는 이런 범퍼들은 이제 검정색으로 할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를 칠할 차례인데요. 사이드미러 이제 이쪽으로 색칠하면 되고, 그리고 저는 늘 타이어는 검정색밖에 없거든요, 실제로. 그리고 이제 이쪽을 저는 이제 검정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양옆 다 이제 썬팅을 해줄 거예요. 양옆은 썬팅을 조금 할 건데 그래야 안 좋아요. 이게 잘 안 보이시는 분이 계실 텐데 이쪽에 이제 검정색으로 색칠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저는
엄마, 아빠,
이쪽 창문도 썬팅을 조금만 해줄 건데요. 네, 양옆도 썬팅을 조금 해줄 건데요. 그리고 이제 뒤쪽에 있는 헤드라이트는 빨강색으로 해줄 거예요. 네, 이쪽에 있는 헤드라이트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맨 뒤에 창문은 검정색으로 해줍니다.
빠방, 빠방.
그리고 이제 이쪽 빈 공간 있죠, 여기는 검정색으로. 그리고 저는 태양도 색칠해줄게요. 태양은 저는 노란색 계열로 해줄 거고, 산은 갈색깔로 칠해줄 거예요.
안 되죠. 빨리 뛰자, 빨리, 빨리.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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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여기 뛰자, 뛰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